하늘성형외과 공식 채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늘성형외과 대표원장을 있는 김성호입니다. 평소 본인은 이렇게 음악 듣는 거나 영화를 보는 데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 뭐 어떤 이어폰이라든가 헤드셋, 그리고 또 블루투스 스피커, 그 다음에 일반 스피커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은 편이거든요. 요게 보스에서 나오는 솔로 파이브라는 제품인데, 이 제품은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쓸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일반 우리가 티비나 이런 영화 보는 데 결합해 가지고 에이브이용으로도 같이 쓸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전체적인 가격 대비 상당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 언박싱 해보고 실제 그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사운드 들려드리고 과연 이게 이제 그 정도 가격에 가치가 있는 제품인가에 대해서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그 언박싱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에 말씀드렸듯이 성형외과 의사다 보니까 우리가 가장 그 성형수술 시 정밀하게 쓸 수 있는 십일 번 메스를 통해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이제 이 제품 자체의 뭐 포장은 일반적인 보스 제품일 수 있는 그 정도 포장 수준인 것 같아요. 조금은 이제 요 보스라는 회사는 미국에 있는 회사인데, 어 제가 알기로는 그 이 회사의 오너분이 그 음향 관련해서 어 교수직으로 계셨던 분이 이 회사를 차려가지고 세계적인 음향회사 키운 회사로 알고 있는데, 우리가 특히 이제 옛날에 에이브이 해가지고 우리가 영화 볼 때 티비를 볼 때 쓰는 제품에서 이러한 것들을 갖다 제품들을 많이 써왔고, 그 이 회사 제품은 또 심지어 그 독일의 그 스포츠카 회사인 포르쉐에도 납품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기타 뭐 여러 가지 자동차 회사에서도 카 오디오를 흔히 쓰는 제품인 것 같고, 특히 그 옛날에 그 돌비 서라운드와 이 결합돼 가지고 보스 제품이 상당히 우리 가정용 우리가 에이브이 시스템에서 많이 쓰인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제, 제품을 보니까 전체적으로 조금 길게 되어 있는 제품이네요. 그래서 뭐 여기 사운드 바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보니까 제품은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모습이 전체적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단자들이 있습니다. 이 보스 제품들은 이제 일반적으로 좀 글로벌로 판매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그 전 세계적으로 이제 우리가 그 전기 부분에 있어 갖고 여러 가지 단자 코드들이 다르게 또 이렇게 규격이 나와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을 보시게 되면 어, 전체적으로 이런 코드들이 굉장히 많죠. 왜냐하면 각국의 그 양식에 맞게 전선 코드가 다양하게 들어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단자라든가 전선 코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보면 요거는 이제 한국에 쓴 양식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어 세계 각국에 쓸 수 있도록 다양한 코드의 이런 전선이 안에 들어가 있다는 부분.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작은 그 블루투스 스피커인 경우에는 우리가 가서 눌러야 되는 장, 그 단점이 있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 어 이렇게 그 무선 리모컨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우리가 두고 이동하지 않고도 쉽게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
지금 우리가 구입한 가격은 삼십삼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, 실제 온라인에서 구매를 한다고 하게 되면 보통 십오만 원에서 한 십칠만 원 정도 사이에서 구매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거든요. 이 분야에서도 여러 가지 스피커 종류가 많거든요. 우리가 뭐 보스도 있겠고 뱅앤올룹슨도 있겠고, 그 다음에 비앤더블유에서 영국 회사죠. 대표적인 그런 회사들 제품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나온 소니라는 제품도 있는데, 다른 제품에 비교해서 과연 이 제품이 실제로 살만한 가치를 가지는가, 실제 비교 청취를 해가지고 과연 어떤 제품이 좋은지 우리가 블라인드로 한번 테스트 해보고, 그 다음에 실제로 왜 사람들이 그러한 스피커를 좋다고 여기는 데에서 분석하는 내용에 대해서 영상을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성형외과 공식 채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